합니다. 우리가 자 일 번 문제.
실수.
일 번 문제. 왜 뭐야 왜, 왜 그래?
Interesting.
일 번 문제. 자, 그림자 두 막대자석 주위에 자기력선 나타나거나 그렇구나. 옳지 않은 것은 먼저 보기 일 번 A, B 서로 다른 극이냐? 라고 할 때 저 뭘 봐야 돼?
알 수 있었는데.
모습을 잘 봐봐. 모습을 좀 더 크게 하자. 좀 조그마네. 우리는 지금 잘 보일지라도 나중에 영상 보면 잘 안 보이니까. 그래서 영상 찍는 이유가 뭐냐면 복습하라고 하는 거. 그래서 열공 빡공 닥공 하면 나온다? 하면 이제 탱크 나와요. 나와요. 그것이 이제 내가 하는 게임이 나오는 이제 탱크인데, 아 그래요? 게임 줄여야지 안 되겠다. 자, A는 무슨 극? 보여? 보여? 나오지? 나온다.
응급.
어, 나오, 그러니까 자기력선 나오면 N극이야. 단파 이거 B는 뭐야? 들어가? 들어간다. 선 들어가. 들어가면 무슨 극? S극. 그죠? 서로 다른 극 맞네요. 맞는 말. 그래서 옳지 않은 거 찾는 거니까 얘는 답 아니고. 두 번째 거. 자, 두 극 사이에서 인력 작용해? 인력이 뭐냐? 인력.
끌어당김.
그죠? 끌어당기는 힘이야. 우리 자석 보면은 N극, S극 어떻게 돼? 달라붙지? 그것이 뭐라고? 인력.
음.
맞는 말? 참고로 자, 인력 반대말이 뭐게? 반대말은 척력 봐요. 척력. 척력. 이거 반대말. 이것은 밀어내는 힘이고.
아, 맞다. 기억났어. 기억났어.
그쵸. 다음에 자, 세 번째 A는 S극, B는 N극. 틀렸죠? 반대로. 이것도 땡 틀렸네. 그죠? A가 N극, B가 S극. 다음에 네 번째 화살표 방향, 자기력, 어, 자기장 방향 맞는 말. 자, 문제 누가 뭔데? 자기장이 뭔데? 자기장.
저 지금
그죠? 자기장이 뭐 하는 건데? 자기장은 어, 자기력, 이제 자기력이 작용하는 공간이야. 자, 문제. 자기력 눈에 보여 안 보여?
안
안 보이죠? 안 보이니까 그것을 선으로, 선으로 표시한 거라고. 그것이 뭐라고? 자기력선이고. 그래서 다시 말하면 자기장이 있는 것을 표시한 거다. 그래서 자기장 방향이 화살표 방향, 화살표 방향이다 해주면 되고. 보기번. 자, 자기력선이 촘촘한, 촘, 촘촘할수록 더 강하냐? 우리 알지? 우리가 보면 이제 막대, 막대 자, 자석인데, 이 막대 자석에다가 이제 철가루 뿌리면은 철가루 어디에 많이 달라붙게? 양 끝에. 양 끝에 잘 붙어 이게. 이거 뭐냐면 이제 자기력선과 비교하면은 그 자기력선이 더 촘촘히 있는 데가 자기장이, 아, 그냥 자기력이 강한 거다. 강한 거. 그만큼 이제 그 철가루가 더 많이 더 이제 달라붙는 모습이야. 그렇죠?
네.
답은, 답은 이제 삼 번, 삼 번. 좀 맞는 말? 아, 삼 번. 그래서 촘촘할수록 더 강하고 느슨하면은 약하고 하는 거. 그래서 이거 비교. 서로 간에 비교하면 자, 누가 자기랑 더 큰 거게, 더 세게. 위에 거. 위에 것이 촘촘하니까 더 세고 얘는 약하고 하는 거. 비교, 비교하면. 됐나? 이 번 문제 합니다. 이 번.
음,
우리의 소원은 병원에 입원하면 안 돼요. 자, 그림은 자, 코일의 전지를 연결한 회로. 이 모습. 전지가 뭔데? 뭔지 알지? 그 배터리? 여기다 배터리. 연결한 모습은 그렇구나 라고 할 때 그림에서 잘 보게 되면은 어이구, 누가 플러스 극이에?
긴.
어, 긴 것이 플러스, 짧은 건 마이너스다. 라고 할 때, 그래서 문제. 전류는 얘는 시계, 반시계 어떻게 흐르게? 얘는 전류 흘러가는 방향은? 자, 문제. 전류는 어디서 어디로 흘러?
에너지 똑같아.
전류 흘러가는 방향 어디야?
아, 전류.
어디서 어디로? 아, 집중! 그거 하지마. 장난치지 마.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어, 플러스 풀마.
아니야, 아니야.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그, 그 가는 모습이야. 다음에 전자는 어디서 어디로? 어디서 어디로?
앞으로.
어디서 마플. 마플. 서로, 서로 다르다? 다른 거. 됐습니까? 중요한 거. 저 그래서 보면 지금 이, 이 그림에서는 전류는 시계, 반시계 어떻게 흘러? 얘는 반시계 이겁니다. 그 배터리 내부로 하는 것은 아니고 바깥에서 흘러가는 그 방향이야. 이것은 플러스에서 나와서 마이너스 가는 거 이거. 이것이 전류. 전류 방향이고 반대로 이거 저 시계로 가는 마이너스에서 나와서 플러스로 가는 거 이것이 전자 방향이다. 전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보면은 전자 방향은 필요 없고 무엇이 필요해? 전류 방향이 필요한 거야. 됐나? 잘 보시오, 잘 보시오.
잘 보시오.
그럼 얘는, 얘는 이 코일 경우는 전류가 넘어가, 넘어와. 어떻게 돼 이게? 그, 그림 이해가 나? 어? 위에서 보면 자 코일 있죠? 코일. 띠리띠리띠띠 됐죠? 띠리띠리띠띠 됐죠? 띠리띠리띠띠띠 됐죠? 그러니까 넘어간다.
네.
넘어가니까 무슨 손? 오른손. 어떻게 하면 돼 이거? 쭉 하면 돼. 그래서 따라하시오. 오른손 넘어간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머.
넘어간 거 그죠?
저 진짜 너무.
그렇죠. 리얼리티한 이제 그 액션.
네.
하지만 이것은 뭐예요? 발연기라는 거. 발연기.
팔.
이거를 이제 드라마 출연하면은 댓글 연기 어색함 아, 써있다고.
어제. 발연기 크크.
발 연기 극 극혐 한다고. 자, 아무튼 전류 넘어간다.
손연기.
넘어가니까 이 무슨 극?
N.
어, N극. 이것이 무슨 극?
S.
S극. 그래서 N극, S극이에요. 그때 자기적선의 방향은 N극 나와서 S극 들어간다. 나오고 들어가요. 나오고 들어가고 나오고 들어가고 나오고 들어가고 나오고 들어가요. 자, 이거다 이겁니다. 그래서 내부는 쭉 가는 거 이거다. 됐죠? 이겁니다. 이거 어디에 쓰는 물건인고? 얘의 정체는 머리끈,
곱창이 뭐지? 진짜 빼요, 진짜.
곱창. 이 곱, 곱창,
곱창 먹고 싶다.
먹고 싶다.
곱창, 곱창 그 곱창 너희도 먹으면 안 돼. 곱창에서 술 먹는다고 또 사람들 먹으면서 이제 너 그런 거 아니야 하면서 에이 하고 막.
저 먹어봤어요, 어제. 막창 술도 마셔야겠다.
그리고 그 영화에서 드라마에서 그런 거 실제 그런 거 없습니다.
술도 마셔야겠다.
실제는 이거 하다가 손 진다고 해서 어, 아 뜨거워 한다고. 너 그런 거 아니야 하면서 팍 하다가 뭐 병 깨지고 막 찌르고 다치고 피나고. 어.
아유, 아이고, 아이고. 응? 병.
자, 그래서 잘 보시오, 잘 보시오, 잘 보시오.
잘 보시오.
자, 갑니다. 자, 자취형은 움직이지 않냐? 이거 움직이죠, 이게? 자, 어디가 N극이야?
까만 거.
말이 없죠? 말이 없다. 말이 없으면 그냥 편하게 하면 편하게.
아, 말이 음.
그죠? 아무튼 얘는 뭐 그렇거나 해주면 돼요. 나침반. 그래서 보면은 자, 일단 일단 이것이 움직여.
사실 이거 제가 찍은
움직이니까 기역 땡 틀릴말. 틀릴말이고 빨리 빨리 시작합니다. 다음 두 번째 코일의 A, A 쪽이 N극이냐?
네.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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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맞고, 맞고, 맞고.
아니야, 이런.
집중, 집중, 집중. 다음 세 번째. 자, 디귿 코일의 내부에서는 자기장이 형성되지 않아? 형성되죠?
네, 너무 힘들어.
어, 비었으니까 형성된다고. 됐나? 됩니다. 얘는 땡 틀릴말. 리을 코일의 A, 아, B 쪽과 나침반 N극 사이는 인력 작용하냐?
네.
그죠? 이제 S극. 그리고 얘는 어떻게 돼? N극이 일로 간다고. 인력 됩니다. 인력. 맞는 말 동그라미. 답은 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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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을. 답은 없나? 아, 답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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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번. 시간 없다. 빨리 합니다. 고고고. 삼 번 문제. 자, 갑니다. 잘 보시고. 자, 코일을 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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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아. 자, 오른쪽, 아, 화살표 방향으로 전류를 흘려줄 때, 줄게. 흘려줄 때, 그죠? 네, 전자석 극, 극형 싫어요. 자, 먼저 얘 전류가 넘어가, 넘어와? 손 해봐. 어떻게 돼? 전류가 넘어가는 거, 넘어오는 거? 맞아. 넘어온다, 넘어온다. 그죠? 저기 엔에스. 어, 틀렸네요.
알았어.
틀렸죠? 땡 틀리고. 다음에 두 번째 니은 어떻게 돼? 전류가 넘어가, 넘어와? 그죠? 넘어, 넘어간다. 보여? 보죠?
넘어간다.
넘어간다 보니까 엔에스 맞네요. 맞죠? 맞죠?
넘어간다.
맞죠? 다음에 세 번째 거 좀 뭐, 합니다. 자, 디귿은 전류 어떻게 돼? 넘어가, 넘어와? 전류가 어디 넘어 넘어간다, 넘어가죠?
가요?
넘어가니까 맞네요. 엔에스 맞고. 다음에 리을은 전류가 넘어가, 넘어와?
너.
어, 잘 봐. 전류가 어, 어떻게 전류가 넘어와, 넘어와. 그리고 보이 넘어 넘어온다, 넘어온다.
근데
어, 넘어오는 거. 넘어오니까 오니까 오니까 넘어오니까 엔에스 이겁니다.
너 처음에 달아있지.
답은 니은 디귿 똑같네요.
처음에 D, 디귿 리을 나왔어.
아니 몰라. 나 개 잘못 봤어 처음에.
사 번.
개 잘못 봤어. 내 줄 없어가지고.
자, 좋아합니다. 사, 사 번, 사 번 문제, 사 번. 우리의 소원은 사 번. 꿈에도 소원은 사 번.
여기도 사 번이에요.
우리의 소원을 들어야겠다.
자, 갑니다. 그래서 사 번 문제. 그림과 같이 감겨있는, 감겨, 감겨. 자, 코일의 전류 흐르고 있다. 그렇구나. 자, 얘는 전류가 넘어가, 넘어와? 손, 손 해봐.
넘어가요.
전류가 넘어가, 넘어와? 어떻게 돼? 손. 그죠? 넘어가죠? 넘어간다, 넘어간다! 넘어가니까 가는 무슨 극? 자, N극.
M.
나는 무슨 극? S극 되고요. 되십니까? 이겁니다. 이거. 잘 보셔. 했을 때 첫 번째 거. 자, 이거 보죠. 자, 코일이 나 쪽이랑 또 자석이 N극. 무슨 작용이게? 무슨 힘? 상관해?
일.
어, 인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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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력. 자, 막대 자석이 N극과 그리고 이제 나 사이 인력 맞는 말? 그죠? 맞는 말. 동그라미? 안 보는구나. 그죠?
됐어.
사 번 문제. 다음에 니은. 코일의 감수를 더 많이 하면, 더 많이, 더 많이, 더 많이 으, 하면, 하면 자, 자기장 더 강해져? 맞는 말. 뻔했지만 한 번보다 여러 번 감는 것이 더 세지는 거. 그 모습이야 이게. 지금가? 아, 집중.
누가 집중하나?
다음 또에서 누가 누가 집중 안 누가 집중 안 하니?
누가 집중하나?
그 이제 그 보기 일 번 곱창 주인, 보기 이 번 지우개 주인 짝꿍, 보기 삼 번 그 이제 시험지 그 끝에다가 이제 빨간색 칠하는 사람
누가 시험지에 꽃그림? 누가 시험지에 꽃그림?
누구니? 갑니다. 꽃이면요 이거 빨간색 하지 마. 오 이거 디귿 코일 내부에서는 내부. 그래서 자기장 방향은 자 보자. 무슨 극? N극, S극 됐죠? 나오고 들어간다. 나오고 들어간다. 라고 할 때 가운데는 원통을 빼버려. 그럼 어떻게 돼? 원통하다. 이거 아니고, 그죠? 빼버리면 그 공간 때문에 쭉 가는 거. 이거다. 이거 저기 겁니다. 내부는. 됐나? 다 이어지는 그, 그, 그 흐름이야 이게. 그러니까 내부는 나에서 가로 가는 거죠. 그래서 코일 내부에서 자기장 방향은 가에서 나로 아니요. 나에서 가로 가는 거. 뭐야? 나가.
나가이!
나가 누구게? 박생명.
네?
미안하다. 넘어갑니다. 답은 니은이죠. 나가 누구요? 라고 그 나가. 나에서 가로 갑니다.
나도 있어요.
고고고 넘어갑니다.
고고고.
오 번, 오 번. 자, 그림은 그림 철심. 철심, 철심.
왜 안
철수도 아니고 철심이죠.
네.
철심에, 철심, 철심에 코일을 감아, 감아, 감아. 자, 자, 전자석을 만드는 것을 나타낸 거죠. 그렇구나. 다시 보자. 잘 보시오, 잘 보시오. 자, 보여. 자, 보자.
장모가.
자, 누가 플러스 극이야?
어.
그죠? 긴 것이 플러스. 이거 긴 것 플러스, 플러스, 이것이 마이너스. 긴 것이 플러스, 마이너스. 자, 이거다. 그죠? 모르면 안 돼, 이거. 그러면 얘의 경우는 전류 흘, 전류 흘러가는 방향은 시계, 반시계. 어디게? 얘 전류가 흘러가는 방향은 시계, 반시계.
시계.
시계.
어, 시계, 시계, 시계.
시계.
이것이 전류야. 전류, 전류, 전류. 참고로 전자는 반대로. 전자, 전자. 어, 이거 반대, 이거 반대. 전자는 이렇게 전자, 이렇게 전자, 전자, 이거다. 왜 하는 거냐면, 잘 봐, 얘들아. 우리가 그 원하는 것이 뭐냐면 전류 방향이야. 그래서 전자의 방향 말고 전류의 방향이 우리가 필요한 거야. 근데 시험 문제는 약간 어려운 문제는 그 전류의 방향을 안 주고 전자의 방향을 딱 줘. 전자 방향. 그럼 어떻게 돼? 전자랑 반대로 가면 돼. 나? 오케이? 시험 이거 안 주고 이렇게 딱 주어져. 주어지면 애들이 글씨를 안 봐. 얘만 본다? 어, 전류, 어, 전류, 전류 넘어간다. 망했습니다, 이거. 이거? 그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원하는 것이 뭐라고? 전류 방향이야. 전자 말고. 됐나? 사실 시험 문제 이렇게 나온다, 그거 딱 그, 나와. 써있다니까? 근데 그 애들 글씨를 안 봐, 글씨를. 애들 전, 어, 똑같다 한다고. 이거 안 봅니다, 이거. 그래서, 어, 전류, 어, 전류 맞잖아. 저, 뭐야, N, S 맞잖아. 망한 거죠.
또 다시 말하지만 우리가 문제 좀 잘 봐야 돼. 되냐? 우리가 원하는 것이 뭐라고? 전류 방향.
우리의 소원은
됐나? 아, 소원까지는 아니고 원하는 좀 하자.
아니
똑같나? 그래서 이것이 전자, 아니 전류, 전류. 그래서 이, 이 코일 경우는 전류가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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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가요.
어, 넘어간다, 넘어간다, 넘어가, 넘어갑니다. 넘어가니까 이쪽은 엔에스라고. 중요, 중요. 안 보는구나. 그럼 이제 자기장 방향 어떻게? 자기장 N에서 나와서 S 들어간다. 나오고 들어가고 나오고 들어가고 나오고 들어가고 나오고 들어가고 나 한 번 더 나오고 들어가고. 자, 자 이겁니다. 라고 할 때 내부는 쭉 가는 거.
안 되는구나.
음, 이겁니다. 쭉 갑니다. 내부는.
그렇구나.
문제가 뭐냐면은 그 세기를 더 세게 하는 경우죠. 이거다. 세게 하는 거. 뻔하지만 어떻게 하면 돼? 전류를 더 세게 흘려보내면 돼. 아니면 아니면 코일을 더 많이 감으면 돼. 됐나? 아니면 또 뭐냐면 자, 이게 그 그림처럼 내부에다가 이제 철심을 집어넣으면 돼. 이렇게. 또 철심 없는 것보다 철, 철심 있는 것이 좀 더 더 강합니다. 이게. 그래서 전류 방향 바꾸면 돼, 안 돼? 안 되죠. 이것을 무엇이 되냐면 얘는 이제 그 자기장, 자기장 방향, 자기장 방향이 변해. 방향 이 변한다. 이거 세기는 안 변한다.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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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죽상 비율. 자, 합니다. 니은 전류 세기 더 세게. 니은 맞고. 디귿. 자, 코일 느슨 안, 느슨 안 돼. 더 촘촘히.
쫌쫌.
X 트리거. 다음 리을 코일 방향을 반대로? 아니, 이거 해봤자 얘는 뭐, 뭐 돼? 얘는 자기장 방향 똑같아. 자기장. 자기장 방향이 변해. 방향, 방향.
정답은 이 번.
이 변한다. 답은 니은 이 번. 되십니까?
네, 맞았어요.
질문, 질문. 잘못이 육 번.
잘 먹으세요. 잘 먹으세요.
육 번, 육 번. 자, 고고고. 자, 그림. 아, 다음 그림 같이 나침반 아래, 아래, 나침반 아래 도선 그었을 때 그때 모습인데.
난
자, 지우고, 지우고. 자, 이때 얘들아. 자, 전류 흘러가는 전류 어떻게 돼? 어디로 흘러? 일로 가죠. 손. 그죠? 이것이 전류 자기장보다, 그죠? 전류 자기장. 코일과 달려. 됐나? 코일처럼 하는 거 아니야. 달려. 다르다. 코일만 이것이 이제 이것이 전류 코일. 이거 전류 자석 N극, S극 모습인데 얘는 이제 코일에서만 이게 쓰는 것뿐이고, 그리고 이제 일반적으로 보면 이것이 전류 자기장이야. 됐나? 전류 자기장. 전류 일로 가니까 자기장 이거 이거 쭉 이렇게 돼. 이렇게 하니까 그림에서 보면 그림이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넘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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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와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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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넘어가는 거 됐나 이거 됐나 이거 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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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됐나 이거 이거 되죠 되죠.
우와.
아 이거 가지고 뭐 있나 이거 아무것도 이거
근데 눈 좋아하는 거야.
진짜 너무 좋아요.
이거 눈 뜨고 그릴 수 있는 거, 눈 뜨고 눈 감으면 안 보이고 못 그리는구나.
눈 감고 그럴 수 있.
못 그려 이거?
화살표 방향.
저 지금 경례를 하고 있어서 못 그립니다.
바로 합니다. 해서 이렇게 되니까 문제가 뭐냐면 나침반은 도선이 앞쪽에 있는 거야. 앞쪽. 어!
어머, 어이구?
못 그리는구나.
이번에 충격이 좀 약간 더, 약간 덜한 거. 아, 슬슬 고통이 고통 고통
괜찮아요, 괜찮아요. 딴 데를 더 아프게 하면 돼요.
그 참고로 이제 지난 그 어, 지난 그 최근에 말고 엊그저께 말고 이제 그 전주 전주 일요일에 아 그때 버스 타고 가다가 버스 그 의자에 knee kick knee kick
네?
버스 의자에 이제 knee kick 했다고 knee kick을
아,
앉으려고 이제 발을 뻗는 순간에 버스 그 아래 약간 그
물어주셨어요.
중독 알지?
내가 물어 물어 앙 물어.
아,
아,
그래서 knee kick 하는 바람에 지금도 약간 아파요.
빗살
지금도 약간 통증.
제가 한 번 더 쳐드릴게요.
그래서 보니까 이제 그 뼈, 뼈 뒤쪽에 있는 뼈 안쪽에 있는 그 인대랑 충돌한 것 같아요, 느낌이.
네. 귀엽.
아, 아파. 지금도 아파, 지금도. 자, 갑니다. Go go go. 해서 문제가 뭐냐면은, 자, 나침반이 도선 앞쪽에, 앞쪽.
아, 귀엽다.
앞쪽이니까 나침반이 있어.
그게 가장 시원해.
그러니까 자기장, 자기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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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다, 이거다. 됐나? 도선 앞쪽은 자기장이 밑으로 향하는 그 모습이야. 됐나? 이 보여, 이거? 보이나 안 보이나, 이거?
아,
이거 보이냐, 안 보이니? 이것이 뭐야, 이게 뭐야, 이게?
그, 동서남북.
어, 좀 방향표. 그러면 그 도선 앞쪽은 자기장 방향 밑으로 향해. 그것이 뭐야? 남쪽. 이거 남쪽. 자, 아래 쓰면 틀려. 남쪽 써야 돼, 남쪽.
아를 틀렸어요.
아래로 쓰면 틀리는 거. 그래서 남쪽으로 써야 돼. 되십니까?
반대로 썼어요.
응.
좀인데.
Go go go.
좀, 좀.
넘어가서 칠, 어, 자, 질문, 질문. 없으면 칠 번 문제. 자, 다음에서 나침반 A와 B의 N극이 가리키는 방향.
뚫렸다, 저.
어우, 똑같은 또 나왔네요. 자, 도선이고, 도선이고. 자, 먼저 A는 도선 뒤에 있고, B는 도선 앞에 있고. 라고 할 때, 자, 전류 올라가죠? 손! 손 해봐, 손 해봐, 손, 손. 이쪽, 손 하면 돼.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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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칠 번 문제, 칠 번, 칠 번. 칠 번 문제, 칠 번 문제라고.
따봉 프랑스라.
칠 번 문제라고.
어? 따봉 프랑스어야?
사사게요, 사사게요, 신조
갑자기? 어.
이 뭐야, 뭐야?
사사게요, 내 때모 인생이야.
따봉 멕시코 브라질, 브라질이었나?
일본 노래야? 일본 노래?
브라질이었나?
뭐, 뭐 이상한 노래. 갑니다. 자, 손! 이거죠? 이렇게, 이렇게. 아, 근데 못 그리나, 이거? 못 그리네? 못 그리네, 얘들아. 훅? 어, 이거 안 맞다.
선생님.
예. 훅! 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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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띡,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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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어머!
띡, 띡.
띠.
띡. 과연 선생님.
아니, 저게.
아니 이걸 누가 못 그려?
아.
선생님, 서연이가 저기가 조금 이상하대요.
아니 아니 너무
이거 약간 좀 약간 약간 삐딱 삐딱하지만 삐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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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딱추.
삐뚤빼뚤.
그죠? 그러면 돼요. 이 정도 쏘쏘 그냥. 됐죠? 이거니까 나침반 그러니까 나침 나침반 도선 뒤니까. 자, 자기장 어디로 어디로? 옆, 옆으로. 옆으로 향해 버리고 자, 이렇게 죄송합니다. 이거 이겁니다. 이거.
그래서 서쪽 향하고, 다음에 B는 글로 내려가죠? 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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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반대로 또 그림 또 난 그림을 또 그림. 후! 띡띡띡띡띡 띡 띡 그죠? 그래서 이 경우는 도선 앞쪽에는 자기장은 어느 방향으로? 아이고, 이쪽. 잠깐만. 네, 이거다. 이거 이겁니다. 다 보, 다 보게. A 서쪽, B도 서쪽. 됐나?
A선.
A 서, B 서. 어, 그림 이상한데?
음.
실패. 이상하다. 됐나요?
진심이 아닌 말하니.
답은?
와우 와우.
이 번, 이 번, 이 번.
치니 와우 와우.
넘어서 팔 번. 팔 번 문제, 팔 번 문제. 자, 직선 도선 주변에 나침반 놓고 전류를 흘려 주었더니 그렇구나. 자, 나침반 바늘이 다음 그림같이 회전해야 돼. 그렇구나. 자, 지우고, 지우고, 우고, 우고, 지우고. 아이고, 지우고. 잘 봐. 안 보네, 또. 맞다, 잠깐만.
안 보냈다?
이제 너희들이 이제 그 시험에 대해서 좀, 그러니까 페널티를 주는 차원에서 이제 시험 보면은 틀린 거 오답.
안 보냈다 말하니. 삼. A.
저 다 쓰고 다 그리고 줄여놓으면 안 돼.
어? 다 그리는 건 좀 재밌겠다.
뭔가 이제 그 줄여 쓰면 안 되고 전부 다, 다 똑같이.
어머.
물론 그것을 이제 그 너네 선배들한테 읽혀봐서 못 읽으면 빠꾸.
네? 네?
너희 선배들한테 읽혀서 못 읽으면 판독 불가면 빠꾸. 다시 또 갑니다.
뭐?
고고.
선생님, 선생님.
네?
이거 잡으실 수 있어요.
영에다가 씨엔씨에다가 음, 에?
이거 이거
어머.
아!
위로 하라고 위로 하라고.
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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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세 개, 세 개.
여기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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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오
우와!
선생님, 저, 저, 저.
왜요, 왜요?
잡았다 내가.
제가 먼저
하나 후. 어, 거봐.
잡았다, 공기를.
너 해봐. 우와, 이거 개지려.
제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이거 땅에다 다 떨구고 막 그 먹을 건데.
한 번 더, 한 번. 한 번 더.
오,
잡았다.
갑니다.
잡았다.
갑니다. 고고고. 자, 그럼 시험다. 자, 보자. 보면은 자, 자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자, 이거 뭐야 이게? 검은 것이 N극이래. 나? 이때 그 자기선 어떻게 자기선 이렇게 돼? 돌아간다. 이거 이거다. 이거 이겁니다. 이거 이겁니다.
자, 간다.
이런 모습인데 문제가 뭐냐면은 이 나침반 회전하는 각도를 더 크게 한대. 맞나? 이거 뭐죠? 뭐죠?
맞아.
뭐죠?
만나, 만나, 아만나.
그 말랑하니.
음.
아니, 이거 왜 틀렸어?
일단 보자. 자, 이런 모습인데 그래서 더 크게 더 해석이 안 돼, 보면. 맞지, 이거?
응?
자, 문제 보자.
이게 다
첫 번째 보기 일 번, 보기 기역. 전류 더 세게. 그럼 더 많이 휘어지는 거 맞죠? 그다음 전류 방향은 필요 없습니다. 어, 맞지? 맞지? 그림 약간 애매하게 나왔네. 나침 바늘이 회전하는 각도를 더 크게.
그럼 이거 틀린 애들이 다 맞다고 하는 건데요?
아하하. 그것은 안 돼요.
그래요.
어,
그래서 보면 자, 합니다. 또 나침반 위치를 도선에서 더 가까이.
안 돼요.
그래서 뭔가 가까이 더 세니까 결국. 다음 리을. 나침반이 위치를 도선에서 더 멀리? 멀리 안 되죠. 가까이. 답은 기역 디귿. 다음 이 번. 약간 그림이 약간 애매한데? 아무튼 이 번, 이 번 하면 이 번. 넘어가서 구 번, 구 번! 구 번! 구 번! 구 번아! 갑니다. 좋아요. 그림은 집중! 집중. 구 번. 자, 그림은 전류 흐르는 직선도선 주위에 나침반 여러 개 놓았을 때 모습.
집중하자.
아, 그렇구나. 자, 문제가 뭐냐면은, 자, 전류 흘러가는 모습인데 이렇게 됐네. 어, 근데
되게 어렵다.
이에 대한 설명 옳은 것은 뭐냐? 일단 전류 내려갑니다. 내려가고 이렇게 반대 바뀌어. 그죠? 전류 내려가기 이렇게 돌아간다고. 돌아간다. 이거. 이거다. 이거고 검은 그러니까 밝은 것이 N극이래. 그래서 화살표, 자, 이거 이쪽, 이쪽, 이쪽 이렇게. 이거 안 보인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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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됐죠? 됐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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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 돌아가면 돼요. 됐나? 그래서 문제 첫 번째 기역. 나침반 자침 움직임이 가장 작은 것은 기역이냐? 이게 뭐야? 처음에는 이쪽이 N극이다. 얘는 너 어떻게 좀 돌지? 그래서 가장 적은 것이 아니라 뭐야? 가장 크게. 가장 큰 것이 가장 작은 것은 아니다. 가장 작은 것은 누구, 누구야? 디귿, 디귿. 지금 틀리죠? 기역은 틀리고. 니은 빨리빨리 해야지. 빨리빨리.
빨리 빨리.
자, 직선 도선 주위에 원형 도, 어, 원형 모양의 자기장 생기냐? 맞죠? 이것이 뭐야? 동심원 모습 생겨. 동심원. 그래서 기역 틀리고 니은 맞고. 다음 디귿. 도선 주위 자기장은 전류의 세게 셀수록 세요? 맞죠? 맞죠? 답은 니은 디귿. 답은 오 번. 넘어가서 십 번, 십 번. 자, 그림은 직선 도선의 전류가 흐를 때 도선 주위에 생기는 자기장 모습 나타나는 그렇구나. 이에 대한 설명 옳은 것은, 옳은 것은 첫 번째 보기 일 번. 동심원 모양 자기장. 맞죠? 동심원 무슨 말 뜻인데? 동심원. 얘들아! 동심원 무슨, 무슨 말 뜻이야? 동심원. 그렇죠. 이거 얘, 이것이 뭐냐면 원은 원인데 원의 중심이 똑같은. 나? 그래서 원의 중심이 똑같은 그것을 우리가 뭐라 한다고? 동심원. 아, 근데 원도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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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통하다. 원, 에이, 안 예쁜데? 원, 아이, 안 예뻐. 원, 아이, 원, 아이, 원, 원, 원.
아, 쌤 잘하셔야지.
아.
네.
원,
원 달러 달러 달러
원,
아니, 원은 이제 그 W에다가.
달러. W에다가 저기
W
짝대기.
짝대기.
짝대기 원
아니, 한 개 아니에요?
아, 한 개죠.
한 개.
띡
네네네.
네.
했을 때 얘 중심 여기 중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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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중심 어디야?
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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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없어요, 없어.
여기 여기 중심 음 <laughs> 여기 중심 음 중심 음 여기 되죠? 그래서 중심 똑같은 원 뭐라고 한다고? 동심원. 됐나? 아무튼 기억 맞는 말. 니은 A에서 A에서 B 방향으로 도선의 전류 흐르냐?
네.
보이나 이거? 자기장 모습 된다고 된다. 이게 지금 이거 이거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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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죠? 이거 이거 보이나? 이거 이렇게 흘러가 가다 보니까 자기장 이렇게 되려고 하면 자기장이 어떻게 하면 돼? 전력 올라가면 돼. 그래서 전력 올라갈 때 이런 모습이 된다는 거야. 됐나? 그래서 얘는 A에서 B로, B에서 A로 가는 거. B에서 A로 갈 때 그때 모습이야. 되나요? 이제 다음에 그러면 이제 그 이제 그 공개 처형으로 그냥
공기처럼.
공개 처형으로. 다음 디귿 도선에서 멀어질수록 자기장 세기 강해져? 뻥치면 안 돼요. 약해집니다. X. 리을 전류의 세기가 강할수록 형성되는 자기장의 세기도 강해져. 맞죠? 답은 기역 리을. 답은 이 번, 이 번. 넘어와서 십 번, 십 번 마지막 십 번 문제. 우리의 소, 어, 이거 뭐야? 끝났나?
끝났어요.
그렇죠. 해서 우리가 횟수에 대한 문제 풀이 끝.
나이스.
얼마나 좋아.
이제 쉽시다.
이제 숨 쉬는 시간 좀만 쉬고, 좀만 쉬고.